아직 팀마스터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스위스 씨카 언더코팅 공식 인증점 코팅하는 게 즐거운 팀마스터입니다. 오늘은 토요타 아이고입니다. 차주께서 출퇴근용으로 연비도 좋아서 만족하시고 있는 토요타 아이고는 경형 에스유브이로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유럽 시장 전용 모델로 출시되었으며 국내 입고된 차량은 저희 팀마스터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작업 전 차량 하부 컨디션을 보시겠습니다.
It's in rewind.
연식 대비 하부 컨디션이 좋으며 최근에 국내 제조사도 방청에 신경을 쓰고 있지만 확실히 수입 차량이 국산 차량에 비해 방청에 좀 더 신경 쓴 것 같습니다.
And clean of the things I always see as me. They don't know what feeling's like when you're feeling free. Taking it in shapes and colors in my eyes.
작업 모습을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Can't keep up with the cars and traffic, that viral life. Time moves slowly when you're outside. Why do we rush through the day just to meet the night?
언더코팅 시공이 완료된 차량의 모습을 비교해서 보시겠습니다.
Of the things I always see as me. They don't know what
저희 팀마스터는 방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차량 하부 특성에 맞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strip and clean
휠하우스를 포함한 차체는 엠에스 폴리머 시공을 하고 차체를 제외한 subframe, rear frame, lower arm 등은 수성 고무 시공을 합니다.
I see now.
팀마스터는 탈거 가능한 부품은 최대한 탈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차량 정비 시 풀어야 하는 볼트너트, 부품 등은 정비의 편의성을 감안하며 시공하고 있습니다.
Stripping clean of the things I always see as me.
출고부터 폐차까지 평생 에이에스를 보장하는 팀마스터. 오늘도 저희 팀마스터는 소중한 고객님의 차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평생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